우리 깜찍한 브림스톤이 레전드 버프를 먹었죠? 너무 신난다. 자, 간다. 이제 이 아이스박스에서도 여기를 이렇게 딱 가리면, 야, 지렸다. 이게 상향이지. 꽉 막힌 거 보소. 어? 사실 이 정도면은 상향되기 전에도 됐을 것 같아. 뭐 상향돼서 싹 다 가려지죠? 캐리. 연막 크기 봐라.
연막 투하한다.
와우, 엄청 크죠? 싹 들어갔어, 싹 그냥. 딱딱딱.
연막 활성화.
오, 버프 지리네. 야, 무려 사이즈가 워낙 커졌어. 사이즈가 5씩이나 커질 수 있었다니. 그러면 진짜 캐주지.
연막탄 투하.
와, 꽉 차는 거 봐라. 알차다 알차. 브림스톤 살아났네. 사기네. 여기도 그냥 딱.
투하한다.
캬, 존나 크다. 그럼 당장 브림스톤 해야겠지? 무려 사이즈 5씩이나 상향 받았으니까 이 사기 브림스톤 안 하면 지금 손해인 거 알지 다들? 바로 가야지.
게임을
그렇지? 고비? 자, 이렇게 팀원이 앞으로 안 갈 때는 C를 깔아주면은 자, 마음이 급해지죠?
내가 찾아.
알아서 가줍니다. 깔지 말걸. 그치만 전 살았어요. 그리고 든든한 연막 얼마나 커. 널찍하잖아. 상대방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스럽죠? 아, 뭐야? 에, 보여? 아니, 쟤도 왜 보이는데 쏘냐? 그래, 일단 먹어줄게. 스킨 맛있는 거. 스킨 일단 뿌려봐. 확인하기 위해서. 어? 그렇지! 역시 페이드 상이야. 일단 맛있는 거 하나 얻었고. 아우, 맛있네. 연막은 비슷한 것 같은데? 아닌가? 좀 커졌나 확실히? 체감 미쳤다. 버프 체감 실화냐? 있다 있다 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잘해 잘해. 우리 팀 잘해.
C
아우! 단 한 칸. 어, 저기 궁구슬 먹을까?
가는 중이다.
가는 중이다. 찍으면 와야죠. 그죠? 어, 요루상!
궁극기 준비 완료. 여기
여기 자극제 간다. 잘할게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나 궁 있어. 그리고 시간을 벌기 위해 각폭 이딴 거 모르니까 미리 쏴두는 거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무결점 플레이.
응? 아니 이러면은 아니 재미가 없어. 내 할 일 어디 갔어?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잠깐. 여기 찌놈아!
선수하마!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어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! 이제 알았어. <laughs> Thank you. 좋은 친구야, 좋은 친구. 착한 친구. 응? 간다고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간다. 시야 완료. 아주 깨끗해. 연막 투하한다.
스파이크로 확보했다.
연막 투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
네 번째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 궁극기가 준비됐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왜 저기서 나와!
연막탄 투하.
아니 내 연막을 봐야 되는데 오멘 연막만 보여. 연막 좀 보자. 나 여기 있구나.
하늘이 열린다.
죽어버려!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니 왜 안 뚫려? What?
한 놈씩 처리하지. 남은
No no no. Can win. 아니 요루 나갔어? 야 요루, 아니 왜 삐진 거야? 아무도 너한테 뭘 안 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웃기는 놈이네 진짜.
무결점 플레이.
아직 부족해? 여기 더 줄게.
아니 너가 못한 거잖아. 1 kill 10 death 요루야.
공수 교대.
너가 못해놓고 왜 나가? 아무도 뭘 안 했는데. 어? 아무도 뭘 안 했는데 왜 날아가는 거야? 왜? 어? 왜? 네가 좀 잘하지. 그러면 좀 잘하지. 갓! 일단 적 1등 컷이요. 제일 위협적인 헤드헌터 들고 있는 챔버 컷. 어? 요루상!
공간이동.
웬일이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니 누구야? 안 한다니까. 안 해, 안 해. 요루상 한번 튕기더니 그냥 자기 형한테 부탁했나 본데? 사람 바뀐 수준이야. 난 안 나갈래.
내가 찾아주지.
C 쪽인 것 같은데 또? 그 밴달이 왜 있냐?
스파이크 설치.
멍청한.
아!
아군이 한 명.
아니 얘 끝까지 안 나오면 어떡해. 밴달 누가 줬어?
공격팀 승리.
제제 수고했어 페이드. 넌 좋은 척후대였어. 일단 미드에 연막 하나 깔까?
연막탄 투하.
응?
처치 완료.
아주 불순한 연막 깔고 바로 전진.
연막 투하.
온다 온다 온다!
뭐야? 뭐야? 이번엔 잘해보자. 이번에 이 거대한 브림스톤 연막으로 미드를 장악해줄게. 버프 먹어서 다 가려지잖아.
임무는 알고 있겠지.
그 전에도 다 가려졌나? 여튼 바로 그냥 든든하거든.
연막탄 투하.
사운드 안 들리는데? 벌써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.
아이 뭐야? 아이 키가 돌았는데. 한 번 더. 그래도 미치겠지. 거대한 운석 하나 떨어지니까 어지럽지. 이제 엘보로 나와라. 쏘바 너가 와라. 1대1로 붙자.
연막탄 투하.
아! 타이밍 해봐. 어떻게 이럴 수가.
그것도 아닌 것들이.
오케이, 그럼 시작하자마자 과감하게 두 개 투자.
연막탄 투하.
그렇지. 미치겠지.
연막 투하한다.
응?
자극제 설치. 중앙탑에 왔어. 궁극기 준비 완료.
컷이다 이 새끼야. 너네 소바한테 배웠어 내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재미있었어? 분리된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내 건데! 어? 야, 뒤에! 뒤에! 어? 눈총 있는 거 아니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hat? 와, 큰일 날 뻔.
누워 있으라고.
스파이크 설치.
적 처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! 야, 변신 중이잖아! 연막 갈 땐 건들면 안 되지? 와, 나갔어, 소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다 나간다, 그냥. 어?
자극제 설치. 잡았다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있었어? 아니, 이게 굿게임이라고? 난 인정 못하겠는데? 지옥 게임이면 인정.
수비팀 승리.
어? 어, 세트면 진짜 할만해. 바로 칼피! 이제는 진짜 다르다. 진짜 보여준다. 보여주고 싶다.
자극제 신호기 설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AFK라고? 킬 내가 할래! 비켜!
누구 하나라도 건들기만.
왜? 다시 하지 말자. 존나 큰 연막 캐리. 뜨거워요. 아야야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설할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소바, 소바 들어왔네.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다행이다. 좋았죠? 체임버 벽 느꼈죠? 어?
이 지점 적 발견. 연막탄 투하.
왜? 뭐야? 아, 열려있었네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문 닫은 거 아니었어? 오, 나이스. 미치겠지.
말만 하라고.
어? 아, 간만에 잘 되고 있었는데 진짜. 아, 어쨌든 맵 좋았는데.
게임을.
바인드? 안돼! 치지직에서 방송합니다. 박봉구 1 검색해서 와주세요. 그리고 구독, 좋아요 안 누른 사람 없죠?